한방톡톡, 평소 궁금했던 한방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시청자의 고민 도착해 있는데요. 서울에 사시는 조민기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서울시 동작구에 사는 사십 대 남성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세상이 허무하게 느껴지고 매사에 의욕이 떨어집니다. 잘 다니는 직장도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무섭습니다. 집에 오면 아이들은 각자 방에 들어가 있고 아내도 친구를 만나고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은데 그럴 때면 더 외롭고 우울합니다. 남자들도 갱년기가 오고 그로 인해 우울증이 온다고 하는데 제가 그렇다고 봐야 할까요? 정신과에 가기는 두려운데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 무섭습니다. 라고 모든 일이 허무하고 매사에 의-, 의욕을 못 느끼시는 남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박사님, 이렇게 정신적 불편함도 한의학에서 치료가 될까요?
네. 아, 정신적으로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의욕이 떨어지거나 허무한 경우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한의학적으로 볼 때 이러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라든지 의욕이 떨어지는 거, 허무한 것은 반드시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인을 찾는 방법이 문제인데요. 원인을 찾을 때 생긴 모습에서 찾기도 하고 또 주변 증상에서 찾기도 하고 맥에서 찾기도 하고 또 사람의 나타나는 흠이나 주변 환경에서 찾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흠을 찾아서 그 흠을 보완해주면 인체는 아주 어, 이렇게 회복되려는 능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더군다나 이 남성은 사십 대뿐이 안 된 남성입니다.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 아, 약의 효과나 침치료나 뜸치료가, 즉 한방적인 치료가 효과가 좋습니다. 한의원에도 이러한 우울증이나 허무한 증상, 이러한 화병 또는 조증, 간질, 두근거림 같은 이러한 정신과 질환들이 굉장히 많이 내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한방치료는 에, 순수 한약, 생약을 쓰고 또 침치료 같은 것을 통해서 정신적인 안정을 찾고 또 흠을 보완해주고 이렇게 해서 정신적인 치료를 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치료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 부작용 있다고 해봤자 소화가 좀 안 된다든지 또 설사를 한다든지 이런 거예요. 그럴 때는 약을 잠깐 끊었다가 들면은 돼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화학약품보다도 생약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서 이런 정신과 질환 환자들이 한의원에 많이 내원하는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기쁨과 성냄, 걱정, 생각, 슬픔, 두려움 같은 칠정이 과하면 각각에 해당되는 오장에 영향을 주어서 그로 인해서 정신적인 이러한 병들이 생깁니다. 이것을 칠정상이라고 합니다. 칠정상. 그래서 이 칠정상에는 반드시 오장의 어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이 되는 부분을 보완해주면 칠정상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신체의 병이 들어서 오장육부가 약해지면 정신적으로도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것이 우울증이나 화병, 광병, 상사병, 간질, 조증, 두근거림 등의 정신질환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한의학에는 정신질환의 근본 원인이 되는 오장육부를 치료하면서 동시에 정신을 안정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한약과 침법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맥이라든지 그 사람이 호소하는 증상이라든지 그 사람의 생긴 모습에서 흠을 찾아서 그 흠을 보완해주면 오장육부도 건강해지고 따라서 정신도 안정이 되어서 정신과 질환이 한방적으로 잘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정신과 몸이 따로가 아닌 하나라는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또 이분께서는 스스로 남성 갱년기가 아닌가라고 걱정을 하셨어요. 실제로 남성에게도 갱년기 증상이 올 수가 있나요, 박사님?
있지요. 예, 몸이 허약해지면 어, 갱년기라는 게 몸이 허약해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특히 화가 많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을 좀 심하게 겪습니다. 그런데 남성들의 경우에도 몸이 허약해지면 근본이 약해지기 때문에 어, 갱년기 증상을 많이 겪는데, 남성들은 여성들보다 불안한, 자신감 없는, 또 이렇게, 이렇게 병에 대한 이런 공포, 이런 것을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병 여기 조금만 아파도 조금 이상만 나타나도 어, 불안해하고 어, 이러한 남성들 갱년기도 상당히 많습니다. 또 그런 환자도 한방에 많이 찾아오고 어, 몸을 돋궈주는, 흠을 보완해주는 그러한 약을 쓰거나 침치료를 해서 잘 치료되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치료 사례도 소개를 해주시죠.
네, 스물여덟 살 먹은 남성입니다. 군 생활 중에 적응을 잘 못해서 환청이 들리고 세상 모든 것이 나와 연결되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전화기, 연필이 나에게 말을 하기도 하고 병이 났을 때는 자신이 신적 존재처럼 느껴졌다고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신경안정제를 오 년 동안이나 복용을 했답니다. 하루 종일 잠을 자는데 잠을 줄이려고 하면 다음날 생활을 못할 정도로 힘이 든다고 했습니다. 맥을 보고 증상을 종합하고 생긴 모습의 형상을 봐서 진찰한 결과 심장 기운이 부족해서 생긴 정신질환으로 판단하고 익기안신탕이라는 약을 투여하고 심장 기운을 보충해 주기 위해서 심정격이라는 침법을 동시에 해 주었습니다. 십 일 정도 한약을 복용하고 침치료를 후 잠이, 어, 두 시간 정도 줄었답니다. 하루 종일 잤었는데 집중력이 생겨서 독서를 할 수가 있게 되었고 십오 일 정도 한약 투약과 침치료 후에는 살 의욕이 생기고 꿈도 잘 안 꾼다고 했습니다. 네. 이분은 잠을 자는데 잡꿈이 많아서 잔 것 같지 않아서 계속 자고 자고 또 하고 했는데 꿈을 안 꾼다는 거예요. 너무 개운하다는 거예요. 계속 치료를 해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살맛이 난다. 아침이면 안 깨어났으면 했는데 이제는 내일이 기대가 된다. 그 이후 한 달 정도 더 마무리를 치료해서 더욱 좋아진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의사로서 많은 뿌듯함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요즘 정신질환이 정말 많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움츠러들기보다는 꼭 한번 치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분에게 조언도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 해주실까요?
네, 스트레칭 같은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서 육체를 써먹음으로써 정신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걱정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적극적인 치료를 받음으로써 또 오장육부가 정상화되어서, 어, 정신적으로도 안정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방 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남성 우울증에 대한 시청자의 사연 함께 만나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박사님.